소위 역선택하려고 조직적으로 침투하는 그런 세력들 방지하는 차원에서 국민선거인단은 방식은 배제하고 일반 국민 여론조사 방식으로 도입을 하는 것으로 지금 결론이 난 것 같다.
음.
이렇게 지금 언론 보도가 있거든요. 뭐 꼭 이게 뭐 확정적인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이런 논의 정도는 내부에서 있긴 있었나 보죠, 위원장님.
네. 네, 맞습니다.
음.
왜냐하면은 좀 저희는 이번에 포인트는 공정성과 플러스 외부의 이상한 세력들, 역선택
네.
음.
방지가 제일 포인트거든요. 이제 그거는 좀 잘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고, 오히려 지금 선거인단을 만들어서 오는 그런 폐해들이 좀 있지 않냐라는 토론도 되게 치열하게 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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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오히려 선거인단을 모, 모을 때 이제 뭔가 적극적으로 세력들이 들어온 걸 막을 수 없고, 그리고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것들을 빨리 경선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, 그렇다면 국민의 목소리 퍼센테이지를 반영하는 게 어쩌면 여론조사가 아니냐, 그런 고민들을 해가지고 이 얘기가 나온 것이고, 네, 그렇습니다.
음. 음.
아무튼 네, 국민선거인단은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.
음.
네.